맞아. 오셨어요? 예. 아유, 또 우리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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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뭐. 아, 표는 내가 다 받았어요. 다 받았어요. 표 걱정하지 마세요. <laughs>
아니, 이상하다 왜.
아니.
막, 다 전부 다?
내가 한 번에 받았어, 아까. 나도 여기서 하고 갈게.
그 자리가 어디 그 자리야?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차 한 잔 마셔요. 야, 차 좋다, 진짜.
아니,
아우.
놔둬 보라고 좀. 아니, 여기다 놔두면 될 건데, 못하게 들고 그 설치가.
<laughs>
그냥 지금.
진정, 진정, 진정.
아, 마시고 싶으면 따라 마시면 될 건데.
그동안 뭐 실력 많이 늘었다며. 소문이 쫙 났대. 어? <laughs> 엄청, 나 놀랬어. 이렇게 열심히 하는 사람.
아침에 전화 와가지고.
어. 내 돈 다 따버리라고 지금 작정했나 봐. 나 게임 안 해, 이제 자네는.